어머 세상에! 영탁님이 또 일을 냈대요. 여러분, 영탁님의 새 디지털 싱글 소식 혹시 들으셨나요? 아니 진짜 이번에도 완전 대박 조짐이래요. 벌써부터 귀가 간질간질거리는 거 있죠? 영탁님, 노래 실력이야 뭐 두말하면 잔소리고요. 이번엔 또 어떤 매력으로 우리를 홀릴지 상상만 해도 심장이 바운스 바운스. 솔직히 영탁님 노래는 듣는 순간 하루의 피로가 싹 풀리는 마법 같은 게 있잖아요. 이번 싱글 제목은 주시고 주시고입니다. 김연자님이 듀엣으로요. 영탁 소속사 어비스 컴퍼니는 7일 주시고 프로모션 스케줄러를 공개해 연일 팬들의 기대감을 끌어올리고 있어요. 특히 전단지와 명함 스타일로 코믹하게 꾸며진 포스터가 우선 시선을 집중시키네요. 오는 8일 콘셉트 포스터를 시작으로 9일과 11일 콘셉트 포토, 14일 가사 포스터, 15일부터 18일까지 랜덤 콘텐츠, 22일 앨범 및 뮤직비디오 등 기대감을 자아내는 다채로운 콘텐츠들로 프로모션 스케줄을 촘촘하게 채워 컴백을 손꼽아 기다려온 팬들을 열광시킵니다. 영탁과 김연자의 카리스마가 폭발한 포스터 또한 궁금증을 일으키고요. 화이트 수트에 선글라스를 착용하고 팔짱을 낀 자세로 여유만만한 미소를 띤 영탁과 화이트 드레스에 화려한 목걸이를 착용해 아름다운 분위기를 드러냄과 동시에 선글라스를 슬쩍 내려 영탁을 곁눈질하는 듯한 김연자님 사이에서 이색 케미가 참 좋아요. 그동안 다양한 무대를 오가며 돈독한 선후배의 인연을 쌓은 두 사람이 이번 앨범을 통해 본격적으로 함께 한 점에서 두 분의 열정적인 시너지가 기대됩니다. 프로모션 스케줄러 공개로 가요계 돌풍의 빌드업을 강력하게 예고한 영탁님의 새 디지털 싱글 주시고 주시고는 오는 22일 오후 6시 음원 사이트를 통해 공개됩니다. 영탁앤블루스님들 많이 많이 들어주세요. 아, 빨리 신곡 듣고 싶다. 발매일만 기다리고 있어요. 영탁님, 이번에도 저희 귀 호강 제대로 시켜주세요. 영탁님, 항상 응원합니다.